어, 뭐야? 어, 철구 오빠 hi. 알겠어, 알겠어.
라페 vs 윤중 중계하셈 키키우.
어, 고맙습니다. 라페 점중 중계 좀 해달라고요? 점중님 한 손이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하지만 라페님은 뮤탈 안 가는 게 더 이기기 쉽거든요? 뮤탈 안 가고 제가 그때 개 압살했던 거 기억 안 나세요? 뮤탈 갔을 아, 했는데 제가 운영 가면은 안 지고 이제 날빌, 개 쇼부 날빌 했을 때만 제가 좀 지고요.
해보셨어요? 어. 아, 개쇼부 날비충이다?
아, 개, 아, 아, 네, 개 쇼부 날빌만 지고 운영 가면 제가 안 져요.
<laughs>
<laughs> 참나 진짜.
이게 초반 최적화를 이게 넘겨야 되는데
아니, 라페님 저랑 아, 제, 아, 참. 아, 저, 저 진짜 진짜 지- 진지하게 하면 이겨요, 저 제가. 아, 나 진짜
땡고구마.
그만해주세요. 아, 진짜
아니, 봉순님 몇 개 빵 하셨는데요?
기억이 안 나네요. 꼭, 꼭 기억해야 되나요? 음, 기억이 안 나네. 돈 걸린 점중 와. 아니 센터, 아 이건 좀 아니 쟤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나도 잠깐만 표정 볼래.
어, 진짜로?
아니 미치. <laughs> 아니 눈 돌아갔는데.
아, 근데 one gate 하네?
아니 눈 돌, 아니 아니 오늘 하루 보고 안 볼 거야? 잔인하다. 극악무도하다.
테라 안 하시네요.
질러 두 마리. 라페님 홍콩 갔어.
좀 떨리면서 하니 더 안 되긴 하네요. 봉순이는 안 떨림 크크크.
아, 진짜로?
아,
어.
참, 진짜.
봉순이도 그럼 만개빵.
어?
개빵 뜨자고요? 오셨다.
하이루 봉순씨.
하, 진짜.
하이루루루루. 하하, 안 좋거든요.
오, 자, 일단 선풀?
하지만 barracks. 자, 이러면은 또 심리전에서 라페 형님이 이기셨죠? 자, 일단 망수님은 링을 좀 많이 찍었는데, 자, 문제, 자, 변수 발생했죠? 변수가 뭐냐? 지금 못 봤어요. 지금 선풀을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선풀 배제예요 지금. 자, 마린 이제 갓 두 마리, 세 마리 찍혔는데 이거 불꽃인데 육링 찍어서 지금 이건 약간 땡컴을 의식한 거거든요. 자, 그리고 블로킹 되나요? 블로킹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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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고? 자, 지금 라페 형님 약간 약간 쪼, 지금 좀, 약간 쪼, 쪼셨어요. 지금 쪼셨어. 들어가도 되죠? 후속 링 없거든요. 아, 근데 이거 판단 너무 좋은데요? 봉순? 왜냐? bionic인 걸 알게, 만약에 이게 탱크 조이기 같은 거였으면은 이게 안 좋은 판단이 될 수도 있었는데 사배럭이라 가지고 lurker 가는 판단이 지금은 좋아요. 뭐 그게 아니라 뮤탈 가서 뭐 썽털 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봉순이 티어가 있는 게 바로 변태를 안 했어요. 지금 정면에도 이거 세워놨고, 자, 이제 나오고 있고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럴커가 떠야 돼요. 결국에는. 이거 사성, 아니 메딕이 지금 많아서 이거 뚫릴 수도 있거든요. 럴커가 결국엔 떠야 돼요. 이거 오성도 뚫립니다 지금. 아, 이거는 이거는 초싸움이에요 진짜로. lurker 뜨냐 마냐, 뜨냐 마냐. 어, stim 빨았고, 자, 심시티까지 했는데, 자, lurker 떴죠? 아, lurker 떴어요. lurker 떴어요. 어, 잠깐만. 라이오한? 라이오한 빙이 하나, 라이오한? 까진 아니고. 자, 저그는 이제 그냥 zergling lurker 좀 찍어내면서 이거 밀어내고 테크 타고 멀티 하나 덮여도 되죠 이제는. 이게 결국에는 럴커가 밖으로 나오는 순간 테란이 주도권이 이제 일도 없어질 거거든요. 어, 잠깐, 라이오한? 라이오한? 라요, 아, 라동원. 다시 한번 라동원. 자, 이제 게임이 많이 갔죠? 자, 테란이 지금 꼼짝없이 안에만 갇혀 있어야 하는 상황에다가, 자, 이거 나가는 순간 이거 먹힐 수 있거든요. 봉순 지금 방일업 된 것 같은데, 그쵸? 자, 테란은 아직 노. 이거는 이제 돌아갈 수 없는 돌아갈 수가 없어요. 얘네는 자, 봉순 burrow 했죠. lurker 숫자가 많은 건 둘째치고 방일업까지 돼 있기 때문에 줄지어 내려오죠, 링들. 요거는 아, 봉순 시간 안 주고, 자, 방업이 돼 있어서 방업이 돼 있어서 이 마린이 쏘는 거엔 죽지가 않습니다, 럴커가. 자, 열두 시 열심히 깨보고 있지만 본진 팩 barrack 자각 당하면서 리 게임은 안타깝지만 라페 형님이 공동 떠다니고 있고 지지.
예! 나 아, 두 번은 안 통한다고 똑같은 거. 아, 진짜. 아, 왜 내가 선풀할 때만 자꾸 two barrack 시작하는 거야. 진짜 개짱나네. 빌드 자꾸 먹히네. 진짜 짜증나게. 아, 진짜 개열받아.
자, 일단 팩토리 출발이에요. one search 했고요. 자, over 기다리는 중. 자, 이러면 아까 에스비 일군 위치를 봤기 때문에 자, 다섯 시인 걸 알고 있죠. 자, 근데 일단 삼 hatchery를 지었습니다. 이게 팩토리인 걸 아직 모르거든요. 이것도 아까처럼 그냥 어 배터 하겠거니 two barrack 하겠거니 하면은 vulture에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링 너무 많이 찍었는데? 잠깐만. 이거 선발, 선발하고 올링하는 거 아니지? 저거는 올인 아니, 아 잠깐만. 서, 일단 선발인 거 같거든요? 가스 뺀 거 보니까 선발이고. 근데 이걸 모르면 그냥 끝나는데? 잠깐, 속벌이야? 자, 마린이 뛰거든요? 이거 오히려 지금 저그가 안 먹어줘야 돼요. 저그는 이걸 그냥 무시하고 가야 돼. 테란은 지금 모르거든요? 망순 이거 못 바꿔. 아, 잠깐 서로 돌렸는데 잠깐만. 이러면 저그가 이겼는데? 아, 이거 괜히 병력 이거 돌리다가 vulture도 안 찍혔고 괜히 돌리다가 망했어. 아, 이거 괜히 돌렸죠 지금. 아, 이거 컨이, 아, 컨이 안 되죠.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 빌드 먹었을 텐데. 아, 봉순 망순. 저번에 못 먹은 삼만 개 여기서 먹나요? 아, 안되죠, 안되죠, 안되죠. 저글링 경기가 이렇게 경기가 이렇게 안타깝지만 승부수를 띄운 봉순에게 지지.
나이스! <laughs> 응, 응. 컷, 컷, 컷.